두 번째, 겨울철 나타나는 체기 중에 하나인데요. 나는 체하기만 하면 힘이 없다. 소화가 안 될 때 팔다리에 힘이 없고 몸에 힘이 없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천연 소화제가 무엇이 있느냐? 바로 식혜입니다. 식혜. 예전에 제가 이제 엠비엔 청년소리에서 그 식혜 만드는 과정을 한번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요. 그 과정을 생략을 하고, 아무튼 식혜는 천연 소화제인데 위장관에 막힌 것도 뚫어주고 소화도 시켜주면서 천연 당분까지 제공을 하기 때문에 체하는 것 플러스 팔다리에 힘 빠지는 것, 두 가지가 동반되는 이 겨울철 체기에는 식혜를 이용하시면 좋다. 다만 이제 식혜의 어떤 단점은 출산하고 모유 수유를 하시는 분들은 단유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모유 수유 중인 분들은 식혜를 드시면 안 되고요. 반대로 단유가 목표인 분들은 또 식혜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